자, 여러분들 뽀파 뽑기는 홍성오빠입니다. 오늘은 대구 신서동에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저것 멀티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짧게 짧게 하나씩 좀 여러 가지로 뭐 하나 딱 각 잡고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
A few moments later.
얘는 정품인가? 이래 남았네요. 이거를 타이랑 아, 끝났네. 케이블 타이를 같이, 엄마? 돌려쳐야 되나? 지우개 먼저 빠지고, 오케이. 걸렸다. 응? 오케이. 아, 이게 지우개가 저 밑에 있구나. 얘는 빼기 좀 어렵겠네요. 정품이고. 다른 거 이어서 해볼게요. 자, 앞에 영상에 이어서 여기는 대구 뭔동이었지? 뭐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거 보시면 막 탑은 하나도 없고 건담 이렇게 막 쌓여 있는데 이상하게 한번 뭉개보고 싶어가지고 딱 10,000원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스트도 없이 이거 10,000원을 냈다니. 뭔 동이었는지 까먹었네. 오다 잠들어가지고. 어딜 해야 이게 일시적으로 확 무너질까? 뭐 이런 세팅이 다 있던데? 우와!
이게 무슨 의미니?
나는 이걸 빼라는 얘기였는데.
안 돼. 어? 아, 하나만! 아이씨. 날린 것 같다, 왠지. 또 명곡 나오네. 이렇게 하면 근데 뽑을 수 있긴 있을까?
탑 잘 빼고 그거 갖다 주지 말고 좋은 건 자꾸 탑으로 보내려고 그래.
이거 뭔 소리야, 이거? 근데,
좋아 보이잖아, 딱 봐도.
아, 맞는데. 얘도 탑?
걔까지 탑.
여기도 탑 하나 있어요.
두개
망이 되게 이것저것 걸려있네요.
여기도 열쇠가 있잖아.
타이.
탑을 앞, 예.
한번
한번 뭐 잡아보라고?
올려?
올려보라고.
아, 이거 빵 큰 건데, MG인데.
MZ. 아!
뭐죠?
어려워 보이는데. 근데 왜 이렇게 하기가 싫죠?
그러는데, 예,
메롱메롱.
하고 싶어요? 근데 영 못 들 것 같은데.
내가 바로 한번 해볼까요?
네.
갑시다! 아이씨. 가자! 핫! 하자! 방향전환. 저것도 큽니다.
어?
어? 아, 끼는 줄 알았다.
예.
자, 이건 이 망은 훨씬 더 끼기가 좋은데 안 껴지네요. 무슨 모터가 무슨 고동 모터인가. 어? 놓는 범위가 은근히 착하네.
여기는 다 늘어지고 밑에 뭐 처지고.
안 돼!
뭔가 꺾여서 엮여서 해야 될 것 같아. 몸이 엮이지 말고요.
<laughs>
우리는 항상 자세만 몸만 이렇게 막 꼬여가지고 집게는 안 꼬이는데 자세만 꼬여.
예. 들썩들썩. 몸만 들썩들썩.
아, 이거 한 발 들어갈 것 같아. 요 사이로 쑥! 네. 아, 지우개가 되게 무거운가 보군요, 이거. 와, 이거 지우개 진짜 박혔다? 왜 이렇게 안 돼? 네, 잘 봤습니다.
음.
쉽지 않네요.
얘 10,000원만 해볼까?
예.
나 얘 만원.
아니 지금 이거는 3,000원에 뽑았거든요? 드라이기? 얘는 싸게 뽑아놓고
탐은 더 괜찮아 보이는데.
이거 뭐 높기만 엄청 높지 이거.
음.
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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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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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제 올라왔어, 이제. 여기서부터. 바꿉니다, 지금 양쪽으로.
<laughs> 드라이기 하나 더 가자 이거.
자, 아유.
지금,
아, 근데 저기에서 안 박혀야 될 텐데.
뭐야?
아, 이거.
됐다, 됐다.
오!
와!
야, 여기도 나온다. 양쪽 다 나온다 지금.
양쪽 다 지금.
마무리하세요.
예.
이쪽 마무리하세요.
어?
이거.
이거 안, 이거 어려. 어?
야, 이거.
야, 이거 설마.
내가 먼저 마무리할까?
네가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네, 여기 아웃.
오케이.
나도 마무리. 아, 야, 이거 왜 이러냐, 여기서. 어?
야, 이거. 저쪽 또 나오네, 또 나오네.
여기 하나 더 나와. 목 쿠션.
또 하나 나오고. 네, 이쪽.
아니, 왜 이래? 아니, 다 와서. 어?
야, 이거. 또 나오네, 또 나와.
가만있어.
이건 비행기.
예, 아카데미 과학 상품.
아, 이게 왜 이러냐?
야, 이거.
씨. 어떻게 이렇게 들어갔어?
잘 잡은 것 같은데?
야. 하지 마라, 마라.
아이, 차.
그래서
장난하지 마라. 아, 나.
뭐야, 이건 지우개가 달려있어.
이야, 이건 뭐, 다 들어.
비슷한 건가?
이거 어떡하지?
이 어르신들, 저거, 대나무 베개 같은데.
이거 어떡하지?
그래서 난 이미 성공적이야, 이거는.
이거 어떡하죠?
그래. 아, 이거.
와, 이거 뭐냐? 지우개가 밑에 깔려갖고.
응. 마음은 지금 들썩들썩만 하고. 이쪽은 지금.
아, 움직여라, 좀. 아. 와. 말도 안 돼.
야.
아, 근데 이 뒤에 잡을 게 없다.
예.
다섯 대 여기서 많어. 아.
야, 이거. 살짝만 돌리면 되는데 이게 무거워서.
안 돌아가.
응.
아, 왜 저렇게 돼갖고, 아.
아이, 일단 여기 물건 꺼낼게요.
응.
10,000원에 3개 나왔네. 이걸로 좀 퉁치네요.
응.
드라이기 2개 뽑았네.
이거 올렸다, 솔로!
아카데미 과학까지!
응.
우여곡절 끝에 일단은 요거는 꺼냈고, 그 다음에 목쿠션, 드라이기 2개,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모형 비행기인가? 요거 5개 뽑는데 성공.
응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